굉장히 가볍고 포근하고 호텔에 와서 자는 그런 느낌이랄까? 그래서 저는 이걸 많이 쓰고 있어요. 저는 퇴계동에 사는 조미숙입니다. 제가 여기 항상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제가 수시로 홈페이지에도 들어가고 문자도 확인하고 그래요. 도아드림 맨 처음에는 이제 지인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요. 너무 좋아서 저희 가족은 물론이고 저희 친인척들한테도 많이 권해서 많이 구입을 하는데 쓰면 쓸수록 좋은게 구스 이불인 것 같아요. 특히 여기 이제 이불 커버가 면이 굉장히 타 브랜드보다 좋아요. 그래서 이불 커버도 사고 여러 개 샀어요. 다른 브랜드도 좀 써봤는데 조금 이제 거친 느낌하고 약간 버적버적하는 느낌 그런 게 있는데 도아드림은 너무 이제 가볍고 포근하고 품질이 너무 우수한 것 같아요. 이제 구스 특성상 이제 동물 털이기 때문에 좀 냄새가 나거나 그럴 수 있는데 도아드림 거는 전혀 냄새도 안 나고 일단은 제가 이제 솜털 위주로 구스 이불을 쓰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고 포근하고 호텔에 와서 자는 그런 느낌이랄까? 그래서 저는 이걸 많이 쓰고 있어요.